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평택 청북읍에 나와 있습니다. 그 한성특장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소방청에 납품될 맥쎈 윙바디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한 대가 있습니다. 한 대는 이제 맥쎈 추레라. 이 두 차량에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설치할 건데요. 작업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이제 일단 설치를 하고 보정을 할 때는 한성특장 그 주차장으로 차량을 이동을 해서 공차 보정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작업을 잘 끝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사이드 미러에도 지금 안 보이고 육안으로도 지금 안 보입니다. 근데 around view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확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우회전 사고 때 우회전 사고 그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round view는 대형 화물차에는 이제 필수품입니다. 요즘 매스컴에서도 뉴스로 많이 다뤄지고 있는 우회전 사고, 요거를 이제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안전 시스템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대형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우측 사각지대가 일반 차량에 비해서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around view를 설치를 하시면 차량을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이미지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우회전을 하든 좌회전을 하든 주행을 하시든 그리고 주차할 때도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작업 잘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소방청에 납품될 대우 맥쎈 지금 어라운드뷰 작업 중이고요. 이 차량은 5채널로 작업 중입니다. 이제 외부에 설치되는 카메라 4개는 around view를 구현하고요. 그리고 탑 안쪽에 설치되는 카메라는 이제 탑 내부를 이제 볼 수 있는 용도로 이제 사용이 됩니다. 전방 카메라 지금 설치된 위치고요. 그리고 측면 카메라. 차량 총 길이에서 딱 정중앙 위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자, 119 구조본부 영남 119 특수구조대에서 사용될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는 이제 기존 이제 특장 카메라 바로 아래 이제 어라운드뷰 이제 설치해 놨고요.
탑 내부 카메라는 지금 요 위치에 이제 설치가 됐습니다. 탑 내부에 설치된 카메라인데요. 이 카메라를 통해서 이제 탑 안쪽에 화물이 안전하게 있는지 수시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카메라 설치를 다 끝내고 공차 보정을 진행을 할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흙바닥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패턴이 이렇게 반듯하게 안 깔리기 때문에 공차 보정도 제대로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을 의뢰를 하실 때는 아스팔트나 아니면 콘크리트 바닥, 좀 평평한 곳을 좀 장소를 좀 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설치도 잘 끝나고 보정까지 완벽하게 나옵니다. 공차 보정을 하기 위해서 차량 앞뒤 지금 패턴을 펼쳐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패턴이 정상적으로 안 보이고 이렇게 왜곡돼서 보입니다. 그래서 around view는 공차 보정이라는 걸 꼭 해줘야 돼요. 자, 옴니뷰 NS4 공차 보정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좌측 top view 앞뒤 패턴이 일정하게 잘 정렬되었죠? 그래서 around view는 제품 설치도 중요하지만 공차 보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요게 이제 평소 주행하시면서 이제 보는 view 모드인데요. 좌측 top view, 그리고 우측은 이제 후방 view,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이 차량은 탑 내부에도 카메라 하나를 추가를 해서 총 5채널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스위치, 요 차 모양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이제 우측 3D 측면이죠. 그리고 이제 탑 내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후방 view, 이렇게 3분할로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또 누르면 좌측 3D, 자, 우측 3D, 그리고 전체 top view, 자, 이렇게 지금 구성을 해드렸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차량 주변을 이제 한눈에 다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행을 하시던 주차를 하시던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우회전 사고. 이렇게 우측 깜빡이를 넣으시면 이렇게 우측 3D 이렇게 이제 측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에 만약 사람이 있다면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겠죠? 이 상태에서 버튼 한번 누르면 이렇게 살짝 당겨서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사람 보이죠? 그리고 이제 좌측 깜빡이.
이때도 버튼 누르면 이렇게 살짝 당겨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상등을 켜보면 top view하고 rear bird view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front bird view를 이제 보실 수가 있고, front rear bird view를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진을 넣으면 자, 이렇게 화면 구성이 바뀝니다. 리어 카메라 그리고 우측 top view 이렇게 구성을 좀 해드렸어요. 이 상태에서도 버튼 누르면 이제 후방 카메라를 풀 사이즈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rear bird view하고 top view 이렇게 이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1TB micro SD 카드를 적용을 했고요. 원래 기본 저장 공간은 이제 108기가입니다. 그러니까 한 10배 정도 늘어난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리모컨에 메뉴 버튼이 있어요. 메뉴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플레이리스트라고 이제 나옵니다. 오케이 눌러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시간하고 이제 날짜하고 시간별로 이렇게 정리가 돼 있죠. 이 중에서 이렇게 하나 선택을 해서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4분할로 이렇게 보여주게 되고요. 리모컨에 이렇게 화살표로 해서 이제 화면을 선택을 한 다음에 OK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풀 사이즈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 보셨던 1번 채널이 이제 프론트고요. 자, 2번 채널이 이제 후방 카메라, 3번 채널이 이제 좌측, 4번 채널이 우측입니다. 이렇게 해서 블랙박스 용도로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 옴니뷰 NS4 맥쎈 윙바디 차량, 소방청에 납품될 차량에 설치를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